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전준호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고의 호타준족, 최고의 번트머신 전준호 선수가 등장합니다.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스트라이크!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최소한 스윙은 해줘야죠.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아쉽네요. 타자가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투수 참 대단합니다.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 아웃입니다. 마지막 공격입니다. 이번 회에 승부를 내야죠. 라울 알칸타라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빠른 볼로 타자를 압도하는 알칸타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아, 저런 공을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이네요, 이 선수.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 선수. 투수가 조심해야겠는데요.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안타입니다. 수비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
그렇죠. 저런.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군요.
하하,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